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사람 많냐 벌써.
자연이가 밥 먹자고 깨워놓고 날 <laughs> 성산일출봉에 데려왔다.
어차피 음식점 먹으려면 이쪽까지 와야 돼. 진짜 파기업 먼저 해볼까 좀 지금 좀 후회돼.
잘하네.
밥 먹을 때 이런 얘기 하면 안 돼. 근데 막 간사 가면은 그래가지고 아 뭐야.
그니까. 해 뜬다, 해 뜬다.
아 약간 누가 지금 괜히 시켰나?
좌회전? 이거 써야 되는 것 같은데.
각자 잘 쓰십시다.
네.
오늘 며칠이고? 십 일? 구 일?
순번이 뭐야?
나도 몰라. 야, 하나만 쓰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것 같아. 같이 쓰나?
그니까 모르겠어.
같이 쓰면 될 것 같아. 써줘. 신분증 있어야 된대.
오늘 나오실 거죠?
네.
이만 원이.
이거 타? 우리?
촌진하게래 있어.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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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왜 우리만 나와 있냐, 여기는?
우리 앞쪽으로 와볼래?
그래.
아닌 것 같네.
에헤. 셀카를 찍고 싶은데 너무 어렵다. 아. 와.
우와, 파도 좋다.
와. 하늘 이쁘다.
그니까 말, 맑아졌다.
우리가 먹으면 다 비슷비슷하겠지.
되게 다다다다 있더라.
응.
우와, 돌담 예쁘다.
이거 그 하하호호버거 같은데?
하하호호?
어, 지났어.
저기? 아, 벌써 왔어?
어, 좁다, 진짜.
어.
뷰도 찍어야 되는데 바다도 찍어야 되고 촌이 한 개인데 어떡하지?
우와, 저기 사진 맛집이다.
완전 뭐야.
어, 뭐야, 사진 좀 찍을 줄 아네.
와, 여기 예쁜데?
야, 근데 조명 날아가겠다.
진짜 예쁘다, 여기.
어, 찍을래?
진짜 예쁘다. 어떡해.
세울까?
세울 데 있어?
여기.
아, 세울래? 옳지. 그래, 옳지.
아,
바로.
아, 진짜 날아갈 것 같아. 아, 문 조심. 근데 내 친구 우도에서 옆으로 쓰러졌다고 했는데.
사고 냈대? 그럴만해. 솔직히. 미쳤다. <laughs> 날라간다, 사람.
그니까. 야, 근데 사진 진짜 잘 나오겠다, 저기.
그니까 하면서 쓸 수 있겠어?
한번 서?
트윈스랑 부딪히는 우리 추구.
여기 파도 당케 먹을까? 너 먹어? 어. 받아줄까?
어머니?
그니까. 음, 일단 난 땅콩 아이스크림 먹을래.
콩, 이게 콩? 그래, 먹어.
아, 그러고
아, 포도도 괜찮겠다. 왜 안 추워?
추워 나 따 먹을까? 아, 그치만 제주 한라봉 스무디도 먹고 싶은데?
따라도 먹을 거야? 아이스크림과? 됐어.
뭐야, 왜 이렇게 안 썰려? 엄청 바삭한데? 됐어.
여기 와이파이 없나? 왜냐면 돈 내, 뭐 한 거야?
<laughs> 무너졌어. 오늘 내 당근 케이크가 무너졌어.
오늘 내 상처 무너졌어.
아,
나의 허리. 오갈나는 자세.
아, 보물섬이다. 보물섬.
돌아왔다.
우리 반납해?
알아?
노래 끊기는구나.
큐알코드 해주시고 체험지도 따라따라따라. 두둥.
우와, 괜찮다.
어, 완전 괜찮은데?
뭐야? 웬일이야? 웬일로 호텔을 성공했지?
캔으로도 핫해요?
어, 캔으로는 핫은 안 돼요. 얘는 핫이 되는데 얘는 플라스틱이라서 미지근하게까지는 되는데 가져가서 데워 드시는 분이 훨씬 많으시죠.
혹시 이전에 저희 매장 이용해보셨을까요? 처음이에요. 저희 화면으로 메뉴판 있고요. 제가 종류가 많다 보니까 시음을 먼저 해보실 수 있어요. 두 분이시면 시음은 총 세 잔 드리고 있는데 천천히 읽어보시고 세 가지 말씀해주세요.
음,
네. 두 번째 시그니처 흑맥주 세면주 드릴게요.
네.
올레길부터 맛 느끼기 좋은 순서로 드릴게요.
어, 괜찮은데?
되게 가볍게 먹어서 얘는 좀 더 귤맛.
응. 귤맛 난다, 진짜. 이게 밀맥주?
응.
어, 진짜 신기하다. 다, 달달한 흑맥주?
어. 가볍게 먹을 거면 올레길이 낫지 않아?
응. 난 올레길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
올레길 뭐 일 리터 해? 어떡해?
와, 이거 어디 거였지?
매일.
내일?
어.